자, 그러면 우리는 창문 회사니까 좋은 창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줘야 되잖아요. 좋은 창문은 뭘까요? 창문은 되게 간단해요. 창, 창의 문, 문이에요. <laughs> 한자로. 그래서 창과 문을 합친 게 창문입니다. 창문의 역할이 굉장히 다양해요. 제가 그냥 잠깐 적은 것만 해도 10가지가 넘습니다. 10가지가 넘진 않아요. 10가지예요. <laughs> 첫 번째, 벽의 일부예요. 좀 전에 이제 제가 건축주분하고 통화를 했는데, 건축주분한테 보통 이제 그 다세대 주택에서 1층은 이제 주차장으로 많이 쓰고 2층, 3층을 임대세대로 많이 써요. 그리고 4층과 다락을 주인세대로 많이 써요. 그러면은 금액을 낮추기 위해서 2층, 3층을 스펙을 조금 낮추고 4층을 최고 스펙으로 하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이제 말씀드렸더니 건축주분이 먼저 뭐라고 하셨냐면, 안 되죠. 창문이 벽이잖아요. 이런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은 건축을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벽의 일부예요. 여기도 벽이잖아요. 여기까지 벽인데 얘는 창문이에요. 그죠? 근데 이 전체가 사실 건물을 이루는 거기 때문에 벽의 일부입니다. 벽인데 집 전체 구조체 중에서, 구조라고 하면 이제 뼈대와 껍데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가장 취약한 부분이에요. 그죠? 콘크리트보다 유리가 약할 거 아니에요. 벽의 일부지만 집 전체에서 가장 약한 부분이다. 자, 그리고 창문은 집의 단열 성능을 결정짓는 부분입니다. 왜 그러냐면 집 전체 단열에서 가장 취약한 부분이에요. 보통 건물을 지으면요, 건물의 밖이나 안쪽에 단열재를 따로 붙여요. 적게는 80mm에서 뭐 옛날 집은 50mm 붙이기도 하는데 요즘에는 거의 200mm, 300mm를 붙여요. 단열재니까 모양이랑 상관없이 단열성에만 맞춘 자재잖아요. 얼마나 단열성이 좋겠어요. 근데 창문 고작 넓은 건 30cm, 300mm, 얇은 거, 우리 얇은 거는 뭐 70mm, 80mm 요 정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단열 성능에서 집에서 가장 약한 부분이에요. 창문이. 자, 그리고 창문은 집의 기밀 성능을 결정짓는 부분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기밀이라 하면 이제 바람이 새지 않게 막는 거거든요. 근데 건물 전체에서 바람이 가장 잘 셀 것 같은 부분이 어디예요? 그죠? 창문이죠. 물론 이제 창문도 있고 이런 콘센트에서도 바람이 새요. 전기에 관련된 거나 후드 쪽에서도 바람이 새죠. 하지만 우리가 보편적으로 가장 넓은 부분에서 봤을 때 창문이 가장 바람이 잘 셉니다. 그래서 집에서 바람이 가장 잘 새는 부분이 창문이에요. 자, 네 번째, 집의 방범 성능을 결정짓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laughs> 도둑이 든다, 강도가 든다라고 했을 때 콘크리트 부시고 들어오지 않잖아요. <laughs> 벽 까고 들어오지 않잖아요. <laughs> 창문 부시고 들어오죠. 창문 열고 들어오죠. 그래서 집에서 방범적으로 가장 취약한 부분이에요.
자, 집의 차음 성능을 결정짓는 부분입니다. 차음이라 하면 이제 소리가 새어나가는 건데 기밀하고도 연결이 되지만 집에서 콘크리트 벽을 뚫고 소리가 새어나가는 것보다 이 창문을 통해서 소리가 새어나가거나 안으로 들어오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집에서 가장 차음이 안 되는 부분이고 집의 차음 성능을 결정짓는 부분이에요. 여섯 번째, 밖에서 봤을 때 집 창문은요, 외관이에요. 창문 자체가. 안에서 봤을 때는 창문 자체가 내부, 마감이에요. 그죠? 프레임 색상, 두께, 재질, 유리 색상까지, 그러니까 창문은 예뻐야 돼요. 마감이니까. 자, 일곱 번째, 집 구조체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부분이에요. 집의 구조체 전체 중에서 유일하게 열었다 닫았다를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창과 문인 거죠. 그래서 보온병으로 따지면은 뚜껑인 거고. 여덟 번째, 집에서 유일하게 밖에서 보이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채광이 중요하고요. 밖에서 보인다는 건 이제 햇빛이 들어온다는 거니까 채광이 중요한 부분이고 프라이버시가 중요한 부분이에요. 아홉 번째, 집에서 유일하게 안에서 밖이 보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망, view를 담당하죠. 마지막으로 집에서 환기를 책임지는 유일한 부분입니다. 우리가 벽을 열어서 환기를 하진 않잖아요. 창과 문을 열어서 환기를 하죠. 그렇기 때문에 결로와 곰팡이에서도 가장 취약한 부분입니다. 제가 창문을 이제 판매하고 창문에 대해서 중요성을 알리고 있지만 집 전체에서 창문이 가장 약하다라는 부분을 계속 얘기하고 있죠. 이게 뭐랑 같냐면 이런 나무 바구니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요. 여기에 물이나 아니면 구슬을 가득 담았어요. 가득 담아놓고 이 나무를 짜 맞춰서 바구니를 만들었잖아요. 이 나무 길이가 다 같으면 좋을 텐데 어떤 거는 높고 어떤 건 낮은 거예요. 모든 부분에서 창문의 이 나무 길이가 가장 낮다고 생각하면 돼요. 여기가 가장 낮은 부분에서 물이 새기 시작하거나 구슬이 새기 시작하겠죠. 그러니까 집 전체를 봤을 때 가장 낮은 부분, 가장 취약한 부분이 창문이고, 그렇기 때문에 창문의 성능을 올릴수록 집의 성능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좋은 창을 써야 된다. 좋은 창이라 함은 창문의 단열, 기밀, 방범, 차음, 환기 부분에서 최고의 상태를 유지해야 된다. 이쯤 되면 창문 너무 중요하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저는 집 전체 부분에서 모든 자재 중에서 창문을 판매하고 있다라는 자부심이 있어요. 그리고 건축주분들에게 창문의 중요성을 알리는 거에 대한 자부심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 자부심을 가질 수 있길 바래요.
그래서 보편적으로 좋은 창문에 대한 기준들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건축법이라던가 환경법이 이제 좋은 창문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기준을 제시하거든요. 건축주분이나 아니면 일반 분들이 좋은 창문이 뭔지에 대한 기준을 갖기 어렵잖아요. 설계하시는 분들이나 시공을 하시는 분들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좋은 창문을 선택을 한단 말이에요. 거기에 첫 번째 제시되고 있는 게 뭐냐면 건축물의 에너지 절약 설계 기준이라는 국토교통부에서 <laughs> 법을 이제 제시를 한 거예요. 이게 뭐냐면 중부 1지역, 2지역, 남부지역, 제주도 이렇게 이 영토를 나눠 놓고 거기에서 창 및 문, 창문이죠. 그래서 창문에 어떤 그 열 관류율이라는 어떤 성능 지표가 있어요. 거기에서 중부 1지역에서는 공동주택일 때 0.9 이하 이런 식으로 어떤 기준을 마련을 해놨습니다. 이게 좋은 창문에 대한 첫 번째 기준이에요. 근데 법은요, 좋은 창문을 이야기하지 않고요. 법은 항상 뭘 얘기하냐면 최악을 막는 쪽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확히 얘기하면 이것은 좋은 창문이 아니라 최악의 창문을 피하는 방법에 대한 기준이에요. 그리고 단열 성능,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 얘기했던 여러 가지 성능 중에 단열 성능에만 기준을 제시하고 있어요. 자, 좋은 창문에 대한 기준 두 번째는 뭐냐면 창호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제를 실시한 거예요. 이 우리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뭐 자동차에도 있고 에어컨에도 있고 전자기에 다 있잖아요. 그것처럼 창문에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 5등급 해가지고 여기 열 관류율, 이게 단열 성능이고요. 여기 단열 성능이고 여기 밑에 기밀성 해가지고 기밀 성능이 있고 그걸 합쳐서 1등급부터 5등급까지 있어요. 우리나라 창문의 대부분은 1등급 아니면 2등급입니다. <laughs> 이게 뭐냐면 제품이 상향 평준화가 된 게 아니고 기준을 확 낮춰버린 거예요. 그래서 1등급이라는 거 자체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 100점부터 90점까지 수 하면 너무 옛날 세대인가?
아니요.
아니죠? 네, 수미양가. <laughs> 수미양가 들어본 적 있어요? 학교에서? 없죠. <laughs> 우리 옛날 사람이야.
1등급, 2등급, 3등급.
<laughs> 1등급, 1등급, 2등급, 3등급 있잖아요. 자,
급하게 바꿔본다.
자, <laughs> 이런, <laughs> 자, 90점부터 100점까지 1등급, 80점부터 90점까지 2등급, 이런 식으로 나눠줘야 되잖아요.
수미한 거 아니야?
근데 우리나라 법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냐면 70점부터 100점까지 1등급,
반대하네.
그리고 50점부터 70점까지 2등급, 그리고 이제 30점부터 50점까지 3등급, 그 다음 이제 4등급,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 기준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변별력이 별로 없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법에서는 최악을 막는 거기 때문에 그래도 그 와중에 1등급을 쓰는 게 좋다 <laughs> 라고 이야기해 드릴 수 있어요. 좋은 창문에 대한 기준 세 번째, 이게 건축주분이 가장 쉽게 전문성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게 뭐냐면 각종 시험 성적서입니다. 시험 성적서가, 요거는 유리에 대한 시험 성적서고 요거는 창문에 대한 시험 성적서예요. 우리가 판매하고 있는 실제 시험 성적서인데 갑지만 제가 넣어놨어요. 여기 보면은 유리에 뭐 투과율 적혀 있고, 뭐 가시광선 반사율 적혀 있고, 뭐 열관류율 적혀 있고, 이게 유리의 성능을 디테일하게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창문에 뭐 어떤 창문, 그리고 그 창문의 시험 방법을 해서 시험 결과가 열관류율이 몇이 나오고 기밀성이 몇이 나왔다, 요렇게 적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밀성 1등급 이렇게 돼 있죠. 여기도 한 70점부터 100점까지 1등급, 네, 요런 식이에요. 그래서 시험 성적서가 있긴 하지만 사실 그 안에서도 갑지보다는 뒤에 자세히 나와 있는 을지를 볼 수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하나의 시험 성적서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시험 성적서를 다 비교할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전문가의 영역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그것을 컨설팅해 드리고 도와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어쨌든 국가나 정부에서 제시하고 있는 좋은 창문에 대한 기준을 말씀드렸어요.